오,
떡갈비.
잘 왔다. 김치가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전통이 있어.
마늘 뭐야?
난 이렇게 먹어. 올려가지고.
그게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아니야, 내가 개발한 거야.
네가 개발했다고? 맛집이다, 맛집. 지금 꼭 사야겠어?
구경만 하게.
오, 뭐 했을 거야?
라면.
이거 포르투갈 거래.
포르투갈이야, 메이저.
와, 내 것도 보여줘.
오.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오, 너무 예쁘다.
네 것도 좋다.
초록색.
이거 밥 먹을 때 딱인데?
내 건 조그만한 거.
난 이거 비빔밥.
오.
하나 더 살까요? 분명히 유부가 달라고 할 것 같은데, 한 입.
<laughs> 한 입 달라고 하는 거랑 그릇이랑 무슨 상관이야?
하나 더. 넌 또 큰 그릇에 안 준다고 삐질 거 아니야.
아니.
확실해? 아, 지금 또 오기 힘드니까 하나 더 사, 그냥.
어.
여기다 라면 먹으면 너 뺏어 먹을 거 아니야.
아, 그럼 미안한데 내 것도 사야겠다.
그치? 봐봐.
두 개 똑같은 게 두 개는 있어야지.
그래. 그래야지. 그러면, 그럼 난 이게 없냐?
<laughs> 아, 이거는 아니.
<laughs> 그럼 난 서운하냐? 아니, 난 서운하잖아.
난 서운하냐?
<laughs> 난 서운하잖아. 그럼 하나씩 더 사야지.
뭐 그래 그럼.
두 명인데. 그렇잖아. 하나씩 더 사야지.
사자 그래.
그래야지 말이 맞는 거야.
너무 예쁘니까. 그래.
응.
가서 사와.
알았어.
네.
이래야 맞지.
<laughs> 이건 뭐야?
냉면 쫄면.
텀블러.
이거 하나 샀어. Reusable 컵.
<laughs> 집에 컵 많은데.
아, 이건 다르지. 환경.
근데 집에 네가 컵 많다고 방금 집에 가서 컵 좀 버리자 이랬는데 컵을 사오면 어떡해?
그거 버리고 이거 쓴다 이거는 거지. 내가 그 이지보이 컵하고 이 컵하고 두 개만. 이지보이 컵은 좋은데 유리니까 무거울 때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알았어.
그러면 이제 이거 쓰고 둘 중에 하나 왔다 갔다.
두 개.
이쁘다.
콩나물 비빔밥 해 먹어야지.
그렇지.
이제 넣어놔.
오케이.
좋다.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진짜 마음에 든다.
아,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다.
마음에 들어.
mtl.
Must tango last.
아니지. Money, travel, love.
너 money travel love? 그거 진짜 좋다 근데.
응. 응.
그거야?
<laughs> 몰라.
아니야? 근데 그 돈으로 수락했어?
몰라. <laughs> 나 생각났어.
어.
멜론, tangerine, 레몬.
귀엽다. 근데 머니 그게 제일 낫어.
오케이. 출발. 스쿠터는 진짜 잘 샀어.
그럼 뭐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 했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어떻게 그 뒤 꽁무니로?
엄마, 엄마, 야, 이렇게 씌워. <laughs> 잠깐만.
<laughs> 뭐야 이거.
거짓말이지. 일부러 그러는 거야?
와, 진짜 웃기다.
잠깐만.
진짜 웃겨. 아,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냐. 아니, 이거 꼭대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안 되는데?
아, 다시 해봐. 와, 진짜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아니, 어떻게, 어디다 씌워? 이렇게 눌러?
응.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아, 대박, 대박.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응. 마스크 잘 쓰고. 됐어.
내가 너 씌워줄게.
아, 나는 한 번에 잘 쓰지.
아, 이렇게 하고 있어.
아, 왜 그래, 일부러 그러려고.
아니지. 아!
아, 뭐야, 진짜 시작부터.
어, 진짜로? 어, 미안해, 미안해.
뭐야, 일부러 웃기게 하려고.
아, 안 웃겨. 아, 안 웃겨.
뭐야, <laughs> 너 나처럼 못해.
출발.
이봐.
출발해.
비켜줘, <laughs> 시선 좀 기계야.
출발.
분식집 라면이지.
오.
분식집 라면.
<laughs> 어, DP.
분식집 라면, 분식집 라면.
오, 대박.
면 조금인 버전, 난 많은 버전.
아, 이거 그릇 잘 샀어.
왜요? 기가 막히죠?
또 뭐 가지러 가?
아, 문 닫으러. 핫하려고 불기다.
어, 잘 먹을게.
Yes, yes.
그릇 잘 산 것 같아. 너무 이뻐.
그래, 잘했지?
응.
분식집 라면.
이제 돈가스 먹으러.
네. 돈까스 맞지?
응.
근데 왜 내가 아침부터 돈까스를 먹어?
너 돈가스 좋아하잖아. 얼른 가방 매.
근데 이 시간에 여는 돈까스 집이 있어?
있어, 남산 돈가스.
오.
빨리 와.
내 빠른부터 못했어.
돈가스 먹, 치즈 돈가스.
치즈 돈까스 괜찮지?
갑시다. 출발. 가스, 가스, 돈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돈까스.
진짜 돈가스 먹기 좋은 날이야.
가스, 가스, 돈까스. 어디로 가?
어?
어디로 가?
일로. 준비됐어?
어.
몸 잘 푸네.
어.
어, 가자.
Thank you.
어. 어우, 잘한다.
난 두 칸씩 가.
오, 잘해. 어, 귀여워.
오, 오, 장난 아니다. 이거, 아니, 이거 길고양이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얘 원래 여기 살아.
안녕. 제가, 일 봐. 두 칸씩.
간식? 아, 그래.
그래야지 이 런지 동작이랑 비슷해지면서 허벅지가 탄다고. 예?
아, 누워봐.
아, 우와.
좋지?
어.
나 저번에 여기 혼자 와가지고 누웠는데 매미 소리 들으면서 30분 잤잖아.
그래서? 너 그렇게 막 살았는데, 어?
응.
너 아무리 그래도 결혼도 했고 그랬는데, 너 큰일 나, 조심해. 아, 힘들어.
갈까?
아, 운동 완전 되네. 땀 뻘뻘 났어.
그치? 네가 맨날 남산 운동 안 된다고 했잖아.
아니, 이렇게 두 칸씩 올라가니까 완전 된다.
가자!
응.
뛰어, 뛰어! 고, 고!
여기 앉아있으면은 마음에 짐이 없어. 늙었나봐. 이런 <laughs> 정자가 좋네.
처음 왔잖아. 아, 시원하다.
아, 진짜 좋다. 시원해.
아침에 오니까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
아, view가 너무 좋네, view가.
그치?
응.
이 길도 좋지?
좋아.
이 길은 어때?
응.
내가 매일 오는 코스야.
좋아. 아주 좋아.
그치?
어, 진짜.
근데 좀 지쳐 보이네?
아니, 좋아. 안녕하세요, AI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AI입니다.
그거 너무 웃기던데 해봐.
안녕하세요. 커피를 드시겠습니까? 요걸 드시겠습니까?
이거야.
예, 여기 있습니다.
뭐야, 이름 뭐야?
저요?
기가후니?
예?
기가후니?
예, 기가후니입니다. 기가후니.
기가후니?
안녕하세요. 기가후니 부르셨습니까? 뭐가 필요하신지 서비스 번호를 말씀하십시오.
와, 사람 있어서 바로 못하는 거지.
기가후니 AI라서 쑥스러움 타지 않습니다.
오늘 같이 와서 너무 좋은데. 넌 안 좋았어?
좋았어요. 기가후니 좋았습니다. 기가후니는 감정을 못 느낍니다. 하지만 좋았습니다. 주인님이 좋았다면 나도 좋아.
어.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